아침은 커피 맛집에서 커피랑 빵을 조금 먹고 점심하고 저녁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랑 파이 두 개 있어요. 드시고 싶은 거. This one, this one.
Sure. For here to go.
Two, two, yeah.
Mm-hmm. And?
어, and 아메리카노, two, two 아메리카노 hot.
Hot?
Yeah.
Okay. Do you need receipt? Receipt.
Nothing.
Thank you.
물 좋죠.
얘네들 문화 중에 하나가 체스가 있나?
글쎄요. 서, 서양에
저 체스가 영국 장기 아니야? 미국 장기냐?
미, 미국이나 영국이나 가가 가 아니에요? 얘네 가들이 가죠. 유럽 거 유럽에서 시작되지 않았을까요? 지하 내려오면 이렇게 물품 보관함이 있어요. 이런 거는 뭔지 모르겠고 민속,
공룡 뼈라는 거지.
네, 공룡뼈. 중앙아시아니까. 카자흐스탄 중앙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삼 층. 이 삼 층은 미술 쪽인 것 같습니다. 일 층은 고대 옛날 카자흐스탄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고요. 삼 층은 미술 작품들이 쭉 있어요.
카자흐스탄에 물이 많겠지? 물 부족하다는 아닌 것 같은데.
건조하죠. 건조한데 저거는 저 얘네 호수들이 많아서 호수에서 끌어오잖아요. 트레킹 많이 가는 데 있거든요. 빅알마티 호수. 거기 그 수로가 있어요. 이렇게 파이프. 그거 타고 걸어서 올라가고 막. 지금은 공사하고 있고. 한국인 레스토랑 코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샐러드. 일단 국시? 국시 있지.
Один.
Two. Two. 국시하고 일단 만두. 만두, 군만두 괜찮으시죠? 구운 게 나아요? 그냥 찌는 게 나아요?
찐기 김치?
응?
김치 만두야?
아, 아닐걸요?
그래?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건 모르겠어요.
만두?
그냥 군만두 하나 시킬게요, 일단.
음.
음, 만,
국수는 어떤 국수가 나오는 거야?
Мгм, Мандугуи.
예.
국수는 어떤 국수가 나오는 거야?
그냥 우리나라 국수. 고려 국시. 고려, 고려인들 먹는 국수.
그게 뭔지 몰라.
그냥 국수. 응. 딱 국수래요. 야. 일단 딱. 음, 음료, 물이나 뭐 드실래요?
아니, 좀 이따
응. 이거 하나만.
뭐 나오는지 보고.
네, 오케이.
Мгм. А, Два кукси и мандугуи.
예.
막국수?
국수하고 만두.
뭐가 나오는지 보고.
네.
냉국수네?
국시. 상큼한 향인데요?
이게 고려인 국수야?
어, 고려 국시. 국시라 그러죠.
시큼하고 달고 새콤하고 맛있네.
우리 입맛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냉국수고요. 생- 상콤하고 새콤하고 달콤하고 맛있어요. 면이 맛있네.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음.
우리나라에서는 안 파는 맛.
음. 근데 맛있어.
뭐뭐 들어갈까? 토마토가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반찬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 먹었는데. 버섯, 아, 가지 같은데요?
음, 가지. 만두 맛있겠는데? 바로 튀겨갖고.
만두.
오, 오리지널이다. 평양만두 같은.
어, 고기랑 저거 써있겠는 고기, 고기랑 두부 들어갔다고 했어요.
두부. 오, 냄새도 좋아. 야, 만두 맛.
음. 좀 늦게 하면 이거 먹고.
소스 안 찍어 먹으면 더 맛있네.
고려 사람들이 배추 이런 거 못 구하니까 당근으로 김치 담궜다고 그래서 당근 김치 팔잖아요.
음.
자, 지금 성당 가기 전에 러시아 동방정교회 성당. 음, 색깔이, 색감이 되게 독특합니다.
Куда нажимать? Не, вот так вот. А куда нажимать?
네, 오케이.
Просто так держать? Вот.
다시 봐. 여기서 세례하고 하나 봐요. 욕조 이렇게 있고 성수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와, 공원 진짜 많고요. 오늘은 공연이 없어서 극장 안은 구경은 못할 것 같고요. 지나갑니다. 오늘 참 고려극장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참 안 맞네요. 주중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공연이 있다는데 주중이라 공연이 없다고 합니다. 사과.
문 닫아도 돼.
아, 그쪽 말고 여기 노, 노점들 뭐 많대요.
한국에.
여기가 피자가 맛있대요. 그 낙, 낙농이 좋아서 치즈가 좋대요. 저거 한번 먹어보는데
아, 먹어보자.
근데 마, 입에 안 맞다는 사람들도 있어.
뭐 안 맞아봤자 얼마나 안 맞겠어.
하나만?
<laughs> 그,
술, 고제, 원, 원 하나 다 못 먹어.
아니? 나는 잘 먹어. 나는 그 중국에서도 사람들 그걸 왜 먹냐고 하는데도 혼자 길거리에서 먹고 있었으니까
아, 배탈 나.
그렇지 않아.
저는 배탈 나요. How much?
Жүгері ғой олардың ішетін.
음.
Ана ұжым бүйтіп көрсету керек, мынандай ма, анандай ма деп.
라멘 사백.
뭐
한번 아니, 마셔보고.
밑에 거랑 같이
이게 뭐야?
신우유?
입에 맞으십니까?
맛있어. 마유?
어, 마유 뭐, 어, 그런 거, 그런 거래요.
신마유?
그거 다 드시고 내일 아침에 쾌변 보시는 거 아닙니까? 저렇게 건물들의 벽화를 많이 그려놨어요. 물이 많은 나라니까 확실히 튜브 이런 거 파는 데가 많구나. 아니, 그거 너무 많이 드시면은 식사 배가 괜찮으세요? 배불러서 뭐 못 먹는 거 아니야?
천천히 많이 먹으면 되지.
그래요. 천천히 많이 드세요. 여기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고기를 파네요. 아, 애를 저렇게 때려.
아니야, 걔는 맞을 줄 알았어, 그냥.
맞아야 돼? 아,
걔는 맞을 줄 알아.
샤슬릭 굽는 연기가 여기 막 나요, 연기. 샤슬릭 굽는 공장이다. 와.
고등어고 이게
예, 송어. 일단 제가 뺄게요.
드시죠? 네, 네, 그래, 그래, 그래.
이건 빼면
이, 이, 이거를 빼는 거를 원래 영상을 찍어야 되는 거야.
아이고,
그러네.
아, 그거는 그건 고기 고기 나올 때 이미
아, 그런 거예요?
고기 나올 때.
늦었으니까. 어.
아, 이거 하면 되지 뭐.
아, 이것도, 이것도 하면 돼, 이것도 하면 되지, 여기서.
이것도 하면 되지 뭐.
이거 해? 아, 이거 근데 되게 냄새가 맛있게 난다.
이게,
생선이 괜찮더라고요.
여기 근데 고등어가 안 나오잖아요.
이게 고등어죠.
여기 내륙 아니에요? 고등어
여기는 바다 있지 않아요? 저 바다 있는 것 같은데?
저,
카자흐스탄.
키, 키르기스탄은 없고.
저희도 노르웨이 고, 노르웨이 고등어 먹잖아요.
네.
여기 아 여기 흑해가 흑해가 있나? 아니 근데 여기 내륙 내륙 아닌가?
드셔보시죠.
어, 일단 먼저
키르기스탄은 드세요.
아, 드세요, 드세요.
골라서 한 장씩 가져가시면 돼요.
어, 그럼 제가 먼저.
네, 장유유서니까.
네.
아유.
아, 그런 거 이제
숙소는 이 근처예요, 그러시면?
저 에어비앤비 잡았는데요.
네. 어때요?
한 지금 버스 타고 여덟 정거장?
음, 좋아요.
아, 음, 나 호텔 괜찮은데.
저기 박물관 쪽
어,
음.
옛날 호텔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에어비앤비에서 이렇게 성공한 적이 처음이시래요.
어. 어제도 거기 주무신 거죠? 그러니까 이틀, 이틀.
도로, 예, 어제 도착, 오늘 도착해갖고 자, 자고.
아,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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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우 레오파드에서 같이.
데리러 왔을 때
어, 이거 그냥 빠진다? 이건,
저 체력이 진짜 좋아 보이던데 거기는 진짜 딱 그냥 몸 자체가 딱 근육인 게 느껴지던데.
그러니까, 어. 단단한 게 딱 봐도 느껴지더라.
어, 어.
되게 작은가 보다.
수직으로. 아, 여기 밑에 거.
그래서 저희는 차 타고 내려간다 했는데 걸어서 내려간다고. 그래서 아, 그래, 젊구나.
아직, 아직 젊어서. 관절이, 관절이 한번 나가봐야 정신 차리지.
아유, 반갑습니다. 이거 위에다 놓고 이렇게 찍잖아요. <laughs>